지난 아브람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보고 와주시길 바랍니다. 어느 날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아브람아, 무서워하지 말라. 나는 너의 방패이니라. 여호와이시여, 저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사람이 엘리에셀밖에 없습니다. 주께서 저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시지 않았습니까? 너가 낳을 자가 너의 뒤를 이으리라. 하늘을 보아라. 하늘에 보이는 별과 같이 너의 자손이 많으리라. 나는 이 땅을 네게 주기 위해 너를 우르에서 이끈 여호와이다. 여호와이시여, 제가 이 땅을 받을 것을 어떻게 알리이까? 너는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수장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로 제사를 지내라. 알겠습니다. 그 후 해가 질 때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과 큰 두려움이 임했습니다. 너의 자손들이 다른 나라에서 손님이 되어 그들을 섬기고 그들이 너의 자손들을 괴롭히리니 내가 너의 자손들을 괴롭히는 자를 벌하리라. 너의 자손이 사대 만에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이 땅에 사는 아모리 사람들의 악함이 아직 크지 않기 때문이다. 나는 네게 유브라데강까지의 땅을 주겠노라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